아휴, 네. 아, 네. 당신들의 댄스 댄스 많이 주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진짜 이게 진짜 이게 이렇게까지 되는 게 이게 뭐야. 이재명의 마리오네트 뭐 이거가란 말이에요. 우리가 왜 댄스 댄스라고 이름을 지었냐면 이재명이 이렇게 인형 동경이 야, 내가 마리오네트였네 이 말 한마디로 그게 책 제목이 그렇게 된 거거든요. 동규형은 내가 이재명이 이렇게 조종하는 인형이었어. 그래서 그 책 제목이 당신들의 댄스 댄스 했다가 마리오네트 그림이 된 건데, 돌아가신 분들도 그랬고 돌아가신 분들도 자기네들이 그렇게 이용당했다는 거에 그리고 버림받았다는 거, 인생 자체가 부정당하는 거인 거를 못 버티고 자살들을 하신 거란 말입니다. 에휴, 근데 이제 그 욕은 그만하시라고요. 채팅을 그만하세요. 저는 이런 새끼입니다. 저는 어쩔 수가 없어요. 미안한데. 그래서 누가 나중에 출세할 이게 어렵지 않게, 아, 출세 안 한다니까. <laughs> 공직 안 나가. 내가 공직 나갈 때 되면 이 욕쟁이도 내가 정치해야 되는 상황이 됐다라는 거 아주 그냥 나라가 개판 5분 전이 나가지고 진짜 이제 유재일 저 새끼가 해야 되지 않겠냐? 이런 게 아주 물어이면 알아서 하든지 말든지. 왜 욕하셨어요? 니네가 족같이 정치해서 욕했다 그래버릴 거니까. 뭐 이런 개 같은 새끼들이 다 있어. 제가 오늘 말이에요, 국힘 쪽 사람들하고 이 보수 쪽 사람들 중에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전화가 와가지고 그래도 네가 그렇게 민주당 애들 기생충 기생충 했었지 않냐. 저 세금 도둑질하는 놈들 저 새끼들 막아야 되지 않겠냐. 제가 거기다 대고 그랬거든요. 기생충이나 해충이나 아주 그냥 유해충들 그래버렸거든요. 이게 지금 윤석열의 정치하고 지금 니네의 정치가 이 나라에 도움은 되냐? 그러니까 쟤네들은 세금 빨아먹는 기생충이라고 치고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정치가 이게 이 나라에 해로운 거야? 도움이 되는 거야? 세금은 안 빼먹지. 그런데 나라 시스템을 이렇게 박살을 내는 게 이게 기생충이나 해충이나 이게 거기서 거기 아니야? 그랬더니 해충에 비유한 거냐? 응. 너하고 이제 더 이상 말하면 안 되겠다. 그래서 하지마 씨발 그랬는데 이게 뭐 하자는 개짓거리들이야. 이겨야 바꾸지 뭘 바꿔요? 뭐 이쪽하고 저쪽하고. 아니 저는 그래요. 아 이쪽은 이 대통령 끼고 있고, 아유 개헌저지선은 뚫리지 말고 한 130선만 했으면 좋겠어. 이 새끼들하고 저 새끼들이 서로 발목 잡고 양쪽 다 아무것도 못해야 돼. 지금 이 새끼들이 뭘 하려고 하면 지랄이야 그냥 나라가. 아니 나 오늘 기가 막힌 게 오늘 모 국회의원님은 부산 쪽 국회의원님은 그거 뭐예요? 뭐라고 했지? 산업은행 및 금융기관 지역인재 35% 선발 이런 걸 공약을 부산 쪽에서 내걸었어요. 오늘 여의도 갔더니 국민의힘 앞에서 산업은행 노조들이 이전 반대 막 그러고 얘기를 하고 있던데, 아 제가 요새 그게 드는 게 지방 수도권에 있는 여러 가지 단체들 지방 이전 뭐 기타는 여기 부산 계신 분들 산업은행 우리 쪽으로 와야지 막 이러실 수도 있는데, 저는요 그러려면 아예 부산을 금융허브로 모든 그런 거에 중심적인 기능을 하도록 전부 다 하든가. 몇 개 똑똑 띄워놓고 그러면 비효율 있잖아요. 비효율이 양산하는 이 여러 가지 문제를 그냥 다 명분으로 뭉개버린다고요? 업무 효율성 같은 거는 회사를 운영하는데 업무 효율성은 따지지 않습니까? 그래요. 대한민국의 대기업들이 다 서울에 몰려 있어서 문제야. 그럼 산업은행이 이전하면은 대한민국 대기업들이 본사를 부산으로 옮긴대요? 그리고 또 더 웃긴 거야. 정치공학적으로도 지금 부산 쪽은 선거도 어렵지만 수도권 선거도 어렵잖아요. 산업은행 이전한다 그러면은 서울 수도권은 선거 포기하려고? 그리고 간호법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한 거 아니었나? 그런데 이제는 본인들이 추진하겠다. 그래서 여러분은 무슨 얘기가 나온 줄 아세요? 이번 선거를 말아먹은 건 삼동이 말아먹었다고 그래요. 삼동이. 한동훈 동, 김영동 동, 유의동 동. 그래서 삼동이 말아먹었다는 얘기가 지금 나온다고. 이 와중에 용산 본인들이 거부권 행사했었던 간호사법을 국민의힘 발의를 한다? 아니 본인이 거부권 행사했었던 정책을 다시 추진할 정도의 그 정도의 전향적인 자세를 보이는 분이 이 정책은 2,000명 고집은 왜 못 버리는 거야? 아, 참 한심해. 아, 우파 지도자란 분들이 정신 머가리가 나가 있는 분들이 너무 많아. 참, 제가 있잖아요. 제가 정말 지금 기분 나쁜 것 중에 하나가 제가 의사들 가지고 사기를 쳤대요. 그 내용이 뭐였냐면 제가 어떤 분한테 임현택 선생님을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거든요. 그랬더니 그 분들의 측근들이 저 사람이 의사들 대표한다는 그런 근거가 뭐냐, and 유재일이 엉뚱한 의사 데리고 와서 사기친다. 그 정도 센스면 정치하지 말아야지. 그 정도 정보력과 그 정도 센스면, 아, 난 진짜, 우파는 망하면 돼. 우파는 기본적인, 아니 그게 저를 좋고 싫고를 떠나가지고 기본적인 상황 판단과 정보 판단을 그따구로 하면서 뭔 정치를 하겠다고 꼴값드냐. 아, 기가 막힌 거야. 클라라 팡님 감사합니다. 그냥 한국에 지금 있는 저는 그렇다니까요. 그래서 보면은 뭐 개혁신당은 어떠냐. 근데 내가 이준석을 안 겪어봤어. 아, 거기도 그렇고 넌 그럼 뭐 어떡할 건데 다 싫으면, 아유, 뭐 어떡해. 맨 땅에서부터 다시 한번 시작을 해봐야지. 뭐 언제는 뭐 맨 땅에서 시작 안 했나? 윤석열 대통령 되는 과정까지는 뭐 맨 땅 아니었나? 아, 요번에는 인물 가지고 안 해. 제대로 된 사람들 군을 만들어서 정책 만들고 해결 방안. 정권이 들어서면 예측 가능성이 있어야지. 아, 이 정권이 들어섰으면 어떤 인사가 벌어지고 어떤 정책이 추진될 거라는 예측 가능성이 쭉 기존적으로 있어야지. 어떻게 윤석열 정부에서 이런 정책이 추진되나? 그것도 옆에 있는 측근들이나 기타 등등 해가지고, 아니 윤석열을 대통령으로 만들었었던 거에 대해서 우파들이 생각했었던 전체적인 그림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국정원 인사를 이렇게 하고 의료정책을 이렇게 쓰고 교육정책을 이렇게 쓰고 이러면서 그래도 윤석열이 우파니까 뭐가 우파인데 어딜 봐서 윤석열 정부가 우파인데? 한동훈 지지율 왜 이렇게 됐어? 도태우 자르고 써잖아.
국민의힘이 지금 이 꼴을 지가 왜 났어요? 도태우 자르고서잖아요. 광주 가기 전에 도태우 잘라서 이 꼴 난 거 아니에요. 김형동이 여러분 어떤 평가를 받던 사람인 줄 아세요? 그런 사람 비서실장 시키고 김경률 데려오고 그리고 아휴, 오늘 유승민 아저씨 지원 유세 하던데 뷰티풀하다. 그렇죠. 이주영 쌤 때문에 비례신당으로 뽑으러 가는 거지. 야, 진짜 준석이는 2030 때도 그렇고 세드포 이론도 그렇고 요번에 의사 선생님들도 그렇고 내가 해놓은 거 그 새끼 다 주워 먹어. 씨. 어우 답답해. 줘도 뱉어버리니. 그러니까 우파 어르신들이 윤 대통령이고 뭐간에 입에다 넣어줘도 뱉어버리니. 이제 너 입에다 넣어줘도 뱉어버리니 준석이가 먹는 거지. 어휴, 신지혜 사태 때도 그때 2030 그렇게 그 윤석열 지지 세력으로 젊은 친구들 모아왔더니 그거를 신지혜 영입하면서 뱉어놓고서는 김한길 아저씨도 뭐가 문제고 이게 왜 문제인데요? 아유 씨. 그때도 승질 내가지고 그냥 어거지를 목구멍에다 넣어서 소화 입에다가 아주 손가락으로 해서 꼭 이거 쳐 드시라고 하고 목구멍에다 놓은 거 아니야. 이거 안 먹으면 대통령 못 되니까 입 벌리고 드세요 하고. 그때는 대통령이 아니라서 내 개지랄이 통했던 것 같은데 이제 대통령이고 뭐 그러니까 하지 말라는 게 개지랄이, 내 개지랄이 안 통하는 거지 이제. 그래서 토사구팽이야 여러모로. 우파 활동가들이 얼마나 토사구팽 당하는 줄 아세요? 이번 국회 국민의힘 이 공천 결과 간단하게 말하면 그겁니다. 우파 활동가들이나 우파 투쟁가들 입장에서는 토사구팽이에요. 토사구팽. 그러니까 토사구팽으로 활동가들이, 그리고 정책도 우리의 정책, 우리가 생각했었던 정책이 반영이 안 되고 우리가 생각했었던 사람들도 다 잘려나가고, 그리고 엉뚱한 새끼들이 와서 이러고, 그러고 나서 짜증나 죽겠는데 씨발 빠순이 빠돌이 들어와가지고 아 그래도 윤석열하고 한동훈으로 뭉쳐졌는데 씨발 니네가 우리를 토사구팽 시켜놓고서 어디 가서 지랄이고 빠순이 빠돌이를 풀어가지고 지지해달라고 지랄이야. 이 와중에 열받아 죽었는데 국정원 인사 소식 들리는데 박선원하고 박지원 사람들이 쭉 승진됐다고 하는데 이 상황에서 내 입에서 아, 윤석열 화이팅! 한동훈 화이팅이 나오겠냐? 에휴, 한심 무아지경. 빠돌이 빠수이들 진짜 이 홍위병 새끼들, 이 새끼들이 제일 문제야. 에휴, 아무튼 니 빠순이 빠돌이들 구독 취소할 애들은 빨리 취소해라. 니들 다 나가고 나서도 결국 늘 거다.